안녕하세요. 4월 16일 묘하개 사이트에 올라온 새 가족을 찾는 사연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신곡 1동에서 이은님이 올려주신 사연인데요. 견종은 보더콜리라고 합니다. 나이가 5살 되었고요. 접종은 모두 완료가 되었다고 하네요. 암컷인데 짖음이 전혀 없고요. 아주 순하다고 합니다. 보더콜리 특성상 에너지는 많지만 아주 똑똑해서 앉아, 엎드려, 손, 하이파이브, 굴러 등 다양한 명령어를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이 잘 되어 있다고 하네요. 평소에 좀 영리한 보더콜리 키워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견주분에게 직접 연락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묘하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까요. 게시물 클릭하시고 견주분 연락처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울 강서구 마곡동에서 좋은 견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5살입니다. 중형견이고요. 암컷인데 활발하고 애교가 많아요. 작고 어린 아이들을 보호하는 성향이 있어서 바라만 봐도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중성화는 안 되어 있고요. 이사가는 곳에서 강아지를 못 키우게 해서 불가피하게 파양을 보내게 되었어요. 사료, 집패드, 목줄, 방석, 강아지 용품은 다 있습니다. 함께 드린다고 하니까요. 영리하고 배변 훈련 잘 되어 있는 잭 러셀 테리어 관심 많으신 분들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서 댕댕원님이 올려주신 사연인데요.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쁜 아이 파양을 보내게 되었어요. 좋은 가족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잘 지내는지 두세 번 정도 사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이 종은 비숑프리제죠. 비숑프리제는 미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다른데요. 댕댕원님이 직접 털을 잘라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모량이 충분히 많이 올라오는 아이인 것 같은데 나중에 풍성해졌을 때 이 하이바컷을 하면 또 지금 이 사진 속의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른 정말 그림 같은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숑프리제 2개월짜리 찾지 마시고 이렇게 다 큰 아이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경기도 군포시 도마교동에서 선희님이 올려주신 사연이에요. 이제 14개월 된 이쁜 골든 리트리버 남자입니다. 접종 다 끝났고요. 중성화도 마쳤습니다. 사람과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고 늘 웃고 있는 얼굴이에요. 네, 강아지한테도 표정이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네. 자율배식의 배변도 잘 되고 너무 이쁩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아이를 괴롭게 만드는 것 같아요. 여유 있으신 분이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대형견은요, 자율급식, 자율배식, 스스로 배부를 때까지만 먹는 통제훈련이 되어 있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골든 리트리버, 인절미 강아지죠. 평소에 관심 많으셨던 분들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연제구 연산 구동에서 희승님이 올려주신 사연인데요. 갈색은 남자아이고 흰색은 여자아이입니다. 예방접종 다 되었고요. 중성화 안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소리에 한 번씩 짖는 정도고요. 사람들한테 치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산책가지 않아도 자기들끼리 아주 잘 노는 아이들이에요. 물어뜯는 버릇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학업에 치여가지고 강아지에게 신경을 못 써주게 되어 파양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처럼 보듬어 주실 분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릴게요. 라고 하셨어요. 각각 분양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부산 지역, 경남 지역 사시는 분들 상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차도남 샴고양이 열무예요. 안녕하세요. 도도한 남자 샴고양이 열무입니다. 한 살이지만 샴고양이 특유의 이쁜 털과 도도 시크함으로 매력을 품고 있어요. 엉뚱한 모습도 보여준답니다. 안타깝게 파양이 되어 지금 고양이 보육원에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집에 적응하면 금방 얌전해져서 친해지는데 괜찮을 거예요. 아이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보육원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하셨어요. 네, 오늘도 사진이 올라온 사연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요즘 연락처 없이 오픈 카카오 채팅방이나 아니면 SNS 채팅을 유도하시는 그런 먹튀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묘하개 사이트 이용을 하실 때요, 연락처 있는 게시물만 문의를 부탁드리고요. 연락처 없이 이렇게 URL, 오픈 카카오 URL만 남기시는 분들은 신고 버튼 꾹 눌러주시면 삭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